네, 마징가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네, 오랜만에 찾아뵙네요. 자, 오늘 영상은 제가 회전암이 달려있잖아요. 회전암 장착한 지가 이제 11개월 차예요. 이제 1년이 거의 다 돼가죠. 근데 이게 사용하면서 속도에 관해서 조금만 더 빨랐으면 좋겠다 이런 의견이 있었는데, 또 주위에서 소문을 들어보니 교환을 그냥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서비스 직원이 그 위에서 대구까지 내려오셨고, 지금 이제 교환하는 영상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. 네, 이제 거의 1년이 다 되는데 기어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거를 그냥 교환해 주신다고 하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조금 개꿀이죠. 예. 회전암 쪽에서도 어떻게 보면 이게 말들이 많잖아요. 서비스가 어쩌다 저쩌다. 그리고 뭐 내구성도 그렇고, 내구성은 솔직히 회전 링크에 비하면은 말할 게 없어요. 뭐 할 게 없습니다. 근데 서비스는 어떤가 이런 말들이 많았는데, 그래도 이 영상 하나로 판단이 되실 분들은 판단이 되셨으면 좋겠고, 아무튼 지금 한번 작업 영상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장비 세워진 데 오니까 벌써 요 작업해 놓으셨네요. 이거 기존 기어 갖고
누가 끌고 가면 어떻게 해요?
이거요.
네.
뭐 끌고 갈 수 있으면 끌고 가야죠 뭐. <laughs> 자, 이거 근데 이거 기어 교환해 주시는 거 원래 이거 다 해주시는 거예요?
요청하면요, 차주들이.
아, 요청하면. 기존 게 100이었어요?
네, 100.
아, 이게 기존 거죠?
여기 보면 100이라 써있죠.
아, 근데 지금 50 거다.
50. 100 밑이 80인데 80보다 50 더 다운시켰어요, 한 단계.
예.
원래 한 단계 다운할수록 한 3초에서 4초 빨라지거든요.
예.
이건 두 단계니까는 한 7초 정도 빨라지지 않을까 싶은데.
아, 많이 빨라지겠네. 근데 이게 내구성으로 따지면은 100이 낫지 않아요?
공투도 100 쓰는데요. 뭐 미니가 100짜리 쓸 필요 없잖아요.
아, 공투도 100 써요?
볼보 타이어만요.
그래 따지면 또 그렇네요.
네, 볼보 타이어만 100 써요. 유량이 안 나와서. 볼보 계단은 125, 현대하고 두산은 160.
아, 그래서 미니가 50 쓰는 거는 뭐 그렇게 뭐,
네. 없어요. 몇 번 바꿔줬는데도 뭐 좋아하는데 좋아하지 뭐 문제가 있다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
빠르면 뭐 차라리 빠를수록 속도 시원하고 좋기야 좋죠.
네.
근데 아, 그 공투가 100 쓰는데 미니가 100 쓰면은 맞다. 그것도 그렇네요.
네.
무게라든지 맞죠. 공투도 훨씬 더 나갈 건데.
설치하신 지는 1년 아직 안 됐어요?
이제 11개월 차예요. 예.
쓰시기는 어떠세요?
저는 좋죠. 이전에 회전링크 쓰다가 이거 쓰는 거거든요. 링크보다 이게 훨씬 나아요.
요즘 미니급들이 많이 들어와요.
맞죠?
네. 네.
뭐 서비스 같은 것도 보면은 말이 많더라고요.
그 제일 중요한 게 서비스인데.
맞죠?
네.
경원 같은 경우는 뭐 어떻게 서비스 같은 경우는 이제 좀
서비스는 해드리려 그러는데 저희는 거의 AS가 다 본사 직원들이 가서 하거든요.
예.
전국 본사 직원들이 하다 보니까 늦어질 수밖에 없어요. delay 될 수밖에 없어요.
아, 인원이 많이 적죠.
네.
맞죠?
4명이서 돌아가서만 하는데,
아, 서비스를요?
네.
아,
거의 본사 직원들이 다 돌아가요. 그러니까 좀 늦어요. 저희는.
그 객지 생활 많이 하시겠네요, 사장님.
1박 2일 같은 거는 요즘 없는 것 같아요.
예?
1박 2일을 안 하고 다시 공장 들어가가지고 그날 이제 다음날 갈 일정 받아가지고 그 다음날 아침에 물건 챙겨서 나오거든요.
예. 예. 아,
오늘은 왜 일 안 나가신 거예요?
일이 없어가지고요. <laughs>
이제 슬슬 이제 일 터질 때 됐잖아요.
그렇죠. 좀 아직 조금 그렇네요. 이게 지금 RPM 안 올린 거거든요. 와, 또 어떻게 봐라. 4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3.
네, 14초.
13, 4.
네.
와. 야. 사장님, 이거 기존 거 들고 가시죠.
항상 건강 조심하십시오.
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자, 한번 몰아봤는데요. 상당히 빠르네요. 어지러워요. 너무 빨라서 뱅글뱅글 돌아가네요. 이야, 씨, 지기네. 예, 뱅글뱅글 돌아갑니다. 막 팽입니다. 막 뭐 없습니다. 이야. 자, 말씀하시기를 03, 02급도 이제 기어 수가 이제 100을 쓰는데, 기어 100짜리를 쓰는데 미니가 100을 쓸 필요는 없다. 네, 그렇게 말씀하시고, 네, 50짜리를 다른 차들한테 많이 달아줬지만 아직까지 뭐 문제는 없었다. 네. 근데 일리 있는 말이에요. 03, 02가 100을 쓰는데 미니가 100을 써? 말이 안 되지. 예, 유량 차이도 있는데. 아무튼 그래서 지금 설치 잘하고 한번 해봤는데 엄청 빠릅니다. 예, 진짜. 아무튼 이게 서비스 기간이라서 해주시는 것 같고, 예, 쓰시다가 영 마음에 안 든다, 파이다 싶으시면 얼른 전화 한번 해보십시오. 예. 그리고 뭐 저는 경원 쓰면서 회전암 쓰면서 지금 서비스 처음 쓰는 거, 처음 연락드린 건데, 예. 전화하고 스케줄 잡고 바로 이렇게 잘 됐습니다. 본사 직원들이 직접 내려오시네요. 예, 개안네. 예. 아무튼 생각 있으신 분들 경원 한번 생각해 보시고, 뭐 이거 뭐 돈 받고 그런 거 아니에요. 돈 받고 이거 영상 찍어줘 그런 거 아니니까. 예, 저번에 댓글 보니까 뭐 돈 받고 해주는 거 같이 뭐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예, 그런 거 아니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, 예, 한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